Gas station will have somebody that can help me out? Hello? Uh, anyone here?
이런 거 이제 어? 좀 가져가야 되는데 이런 거. 열쇠가 어딨지? 어우, 야, 무서워. 아, 여기 있다. 열쇠 먹었어요. 뭐야, 손 뭐야? 손 뭐야?
Listen, man, there is something going on outside.
게리모드라고?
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나의 성공시대 시작됐다.
뭐야? 음, 뭐야? 공복?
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나의 성공시대 시작.
이게 뭐야? 아이, 이게 뭐야? 말도 안 되는, 말도 안 되는 연출이야.